안녕하세요. 오늘은 명란 파스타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저는 평소에 명란알을 좋아해서 명란찜을 자주 해 먹거든요. 그래서 고소하고 짭짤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알려드리려고 명란 파스타 준비했어요.
식사하기.
재료 소개해 드릴게요. 먼저 휘핑크림이랑 맛간장. 휘핑크림 대신에 생크림이랑 우유를 사용하셔도 돼요. 다진 마늘, 페퍼론치노를 준비했는데 매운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빼셔도 돼요. 제가 만든 수제 버터. 이거 만드는 영상은 곧 올려드릴 거예요. 참고하세요. 명란알과 고명용 쪽파. 파스타면을 제가 두 가지를 준비했거든요. 자, 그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먼저 명란알을 손질할 건데요. 가운데 부분을 칼집을 내서 발라주고 껍질만 벗겨주시면 돼요. 자, 이제 고명용 쪽파를 썰어 볼게요. 쪽파를 넣으면 느끼한 맛을 잡아줘서 저는 고명으로 자주 사용하는 편이에요. 자, 이제 파스타 면을 삶아볼 건데요. 나비 모양 파스타 파르팔레는 십이 분 정도 익혀야 부드러워진다고 해서 먼저 넣고 익혀볼게요. 자, 이번에는 나머지 파스타 면을 넣어볼 거예요. 파스타 삶을 때 이번에 소금을 넣지 않는데요. 이유는 명란에 간이 많이 되어 있어서 저는 이번에 넣지 않지만 저염 명란을 사용하시는 분은 소금 한 큰술을 넣어서 면에 간을 맞춰주셔야 돼요. 버터 먼저 넣어주시고요. 약한 불에 살살 녹여주세요. 이쯤에서 저는 페퍼론치노를 이렇게 부셔서 넣어볼게요. 그 다음에 명란, 약한 불에서 같이 이렇게 살살 볶아주면 되는데 너무 불 세게 하면 탈 수 있으니까 불 조절 잘 하셔야 돼요. 자, 이 정도 익었을 때 휘핑크림 이백오십 다 넣을게요. 자, 이제 삶아준 파스타 면을 바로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넣어서 끓여야 되기 때문에 이 분 정도 덜 삶으시면 돼요. 소스, 소스랑 같이 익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원래 삶는 거보다 이 분 정도 덜 삶아서 준비하시면 돼요. 자, 이제 파스타가 완성돼서 다, 접시에 담아볼게요. 언니 명란 파스타 한번 먹어봐.
나 근데 명란 별로 안 좋아하는데 맛있을까? 궁금하긴 하다.
응, 먹어봐. 응.
응. 너 먼저 먹어.
음, 맛있어.
어때? 맛있어?
응, 응, 음, 음.
진짜? 김이 산 거.
완전 고소하고 짭짤해.
음, 음.
맛있어?
근데 이거 페퍼론치노 넣은 게 훨씬 맛있다.
그치? 매콤해서 안 느끼하고.
음.
음, 너무 맛있는데?
명란 그 비린내 같은 거 맛 안 느껴져.
응, 응. 그러니까 언니 족발 싫어하는데 거부감이 없지.
음. 크림 맛이 더 진하게 나.
맛있다.
괜찮은데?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뚝딱 해서 점심 먹으면 괜찮겠다.
그러니까 손질할 것도 알이랑 쪽파밖에 없어.
확실히 페퍼론치노를 넣으니까 음, 되게 매콤하고 안 느끼하다.
응, 응. 음, 맛있어.